경전 읽어드리는 시간입니다. 부처님 제세시에 제자들에게 전하신 가르침을 짧은 산문과 시구로 모은 경전 이티부타카로 함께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바로 이와 같은 것을 부처님께서 설하셨고 나는 들었습니다. 비구들이여, 사람의 마음이 탐욕을 잘 알지 못하고 두루 알지 못하며 그것에 관해 애착심을 떠나거나 끊어버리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괴로움을 없애지 못할 것이다. 그러나 비구들이여, 사람의 마음이 탐욕을 잘 알고 두루 알며 그에 관해 애착을 떠나고 그것을 끊어버린다면 그 사람은 괴로움을 없앨 수 있으리라. 이렇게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고 그에 관해 다음과 같이 설하셨습니다. 탐욕이 강한 사람은 탐욕으로 인해 나쁜 경지로 나아간다. 진리를 바라보는 사람은 바른 지혜로서 탐욕을 끊어버린다. 그리하여 이 세상으로 돌아와 미혹한 생을 되풀이하는 일은 두 번 다시 없으리라.
바로 이와 같은 것을 부처님께서 설하셨고 나는 들었습니다. 비구들이여, 사람의 마음이 증오를 잘 알지 못하고 두루 알지 못하며 그것에 대해 애착심을 떠나거나 끊어버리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괴로움을 없애지 못할 것이다. 그러나 비구들이여, 사람의 마음이 증오를 잘 알고 또한 끊어버린다면 그 사람은 괴로움을 없앨 수 있으리라. 이렇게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고 그에 관해 다음과 같이 설하셨습니다. 증오를 품은 사람은 증오에 의해 나쁜 경지로 나아간다. 진리를 바라보는 사람은 바른 지혜로서 증오를 끊어버린다. 그리하여 이 세상으로 돌아와 미혹한 생을 되풀이하는 일은 두 번 다시 없으리라.